네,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제가 읽는 성경으로 백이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아멘. 성막을 만드는데 필요한 기본 재료는 이제 조각목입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조각목은 광야에서 살아가던 이스라엘 공동체에게는 광야에서 얻을 수 있는 재료들 중에서 그나마 흔한 재료였습니다. 단지 그들이 이것을 얻기 위해서는 자신들의 수고가 필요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이유로 누구나 이 조각목을 사용해서 물건도 만들었고 또 자신의 집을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하나님의 성막을 만드는 재료를 가지고 자신의 집을 만들고 자신의 필요한 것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실 수도 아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조각목이 거룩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 조각목으로 만든 성막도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조각목으로 만들어진 성막에 하나님이 임재하셨기 때문에 성막이 거룩해진 것이고 성막에 사용되어진 조각목이 거룩해진 것이다라는 겁니다. 교회가 거룩한 게 아닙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교회 공동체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그 교회 공동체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거룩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교회 건물을 멋있게 만들고 교회 공동체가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야 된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들을 기억하십시오. 예전에 예로 들었던, 예화로 들었던 말씀 중에 그런 이야기가 있죠. 어느 사람이 성탄절 예배를 드리려고 예배당 주에 갔는데 자기가 이제 미국에서 있었는데 피부색이 다르기 때문에 못 들어갔어요. 밖에서 기다리고 있죠. 밖에서 그냥 창문으로 나오는 이야기를 듣고 있었어요. 그때 한 사람이 자신의 옆에 오죠. 그 당신은 들어가십시오라고 했더니 그분이 하신 이야기가 그렇잖아요.
내가 들어가야 되는데 저들이 나를 원하지 않는다고. 겉으로는 화려하고 겉으로는 막 열정이 있고 겉으로는 뭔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정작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서 거할 자리를 용납하지 않는 모습들이 있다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교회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어야 합니다. 근데 그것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것을 내가 포기하고 내 안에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기 위한 마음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로 만들어지고 세워지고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들이 가득할 때 그 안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신앙생활 하루 이틀 하셨던 분들이 아니잖아요. 그죠? 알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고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지 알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교회 안에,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중요하다는 것, 그리고 그 임재하심이 있어야 우리의 교회가 거룩해진다는 사실들을 기억하고 살아가시면 됩니다. 비염입니다. 예. 갑자기 지금 시작이 돼서 모세가 호렙산에서 만났던 모든 떨기나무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이 불과 같은 형상으로 임재하심으로 그것이 불붙은 것처럼 보였던 바로 그 떨기나무가 특별했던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떨기나무를 통해 임재하고 계셨던 바로 그 땅이 거룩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시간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예배 자리에 하나님의 임재하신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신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나의 직장과 사업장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그릇은 어떤 것일까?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됐습니다. 저 같으면 아마 매일매일 사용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 어, 아마 여러분에게는 어, 뭐 남자분들은 잘 모르시는 거고 여자분들은 아마 아실 건데, 한켠에 놓아두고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지는 그릇이 있을 겁니다. 그 중에는 함부로 사용하기에 하기에는 너무나 귀한 비싼 그릇도 아마 있을 것이고 또 한정판 그릇도 아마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은 사실은 관상용이죠. 그리고 이런 그릇들은 특별한 자리에서 나에게도 이런 그릇이 있어 라고 자랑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것들이기도 합니다. 물론 그런 날만 이렇게 잠깐 끄집어내죠. 그리고는 즉시 닦아서 뭐 딱 이렇게 다시 놔두죠. 하지만 지금 내가 매일 사용하고 나의 삶에 또 묻어있는 것이 사용하기에 사실은 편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런 그릇이 나에게 가장 사랑받고 있는 그릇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도 묵은지 같은 사람이 좋죠. 이런 사람은 세월이 흐르며 흔들리지 않습니다. 삶의 무게가 아무리 무거워도 주저앉지 않죠. 이런 사람은 나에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해서 묵묵히 자기의 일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살다 보면 이런 사람이 좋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묵묵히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좋아하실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불가능한 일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행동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시죠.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것을 명령하셨다면 내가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이라고 믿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에는요 많은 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렇게 살아가면 되죠. 그러면 하나님이 조각목으로 성막에, 성막에 만들게 하신 것에는 우리에게서 이러한 믿음의 태도와 성품을 발견하고 싶으셨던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하나님의 마음에 응답하기를 요청하죠. 그리고 그들은 묵묵히 하나님의 방법을, 하나님의 명령을 행함으로 순종했던 겁니다. 분명한 것은 성막을 만드는 재료는 어디에나 있는 흔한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의 백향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자신의 궁전을 만들었지만 그것이 오늘 조각목으로 만들어진 성막, 다시 말해 하나님이 임재하신 성막보다 귀하지 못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성막을 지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에게 순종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죠. 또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하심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오늘 조각목으로 성막을 만들게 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만들게 하신 하나님이 그 성막에 계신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성막에 쓰인 조각목이 귀한 것이 아닙니다. 성막에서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그리고 성, 그 성소에 임재하셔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이 중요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만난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 또한 조각목 같은 인생이죠. 그러나 우리를 귀하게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사용하실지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죠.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을 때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면 됩니다. 하나님이 매일매일 사용하시는 정말 우리에게 익숙한 그릇을, 그릇처럼 그렇게 하나님에게 익숙한 그릇이 되어 드리는 것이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아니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리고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는 그 삶의 현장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주저주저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애쓰는 우리를 찾으시고 바라보시고 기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이지만, 어쩌면 오늘 본문에 나온 조각목 같은 그런 우리들이지만, 그런 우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귀하다는 사실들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사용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사용해서 오늘도 하나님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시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시는 그 하나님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쓰임받는 그릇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